자, 내려와 안녕하세요, 슈코입니다. 제가 오늘은요, 이제 클래시로얄 유명한 게임이 있는데, 요즘에 지금 킹스컵이 유행이죠? 일단, 그 클래시로얄에서, 영웅인 대영석궁을 한번 레고로 리메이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먼저, 첫 번째로는, 이런 것이 필요해요. 이런 것. 이런 것이 무엇이냐면, 아휴, 이런 것이 있거든요. 아, 잠깐만요. 아, 오. 자, 일단 이런 것이 필요한데요. 우와! 우와, 죄송합니다. 아, 요즘에 자, 됐습니다. 일단 이런 것이 필요한데 이런 거 비슷한 거, 또 괜찮아요. 이런 거. 이런 거 비슷한 거를 준비해 주시고, 자, 일단 자, 이거를, 자, 이거 뒤에 이 1 곱하기 1짜리 사이즈 블럭을 끼워줍니다. 자, 이렇게 돼 있고요. 자, 이 상태에서 자, 두꺼운 거 3 곱하기, 일단 이 블럭을 준비해 주시고요. 일단 여기에서 이것을 여기에 꽂아주세요. 자, 이렇게 만들어 주시고요. 자, 다음에는 이것을 자, 이것을 이렇게, 이거는 5 곱하기 2 곱하기 2인가? 2 곱하기 1, 아, 몰라. 2 곱하기 1이랑 이제 이런 게 있을 텐데요. 1 곱하기 1 두꺼운 건데, 좀 이제 이런 게 있거든요. 좀 이제 좀 남은 부품들에 이게 제일 좀 있어요. 이것을 여기에 이쪽에 껴주세요. 이쪽에 낀 것을 하나 더 만들고 하나 더 만들어주세요. 그러면 이렇게 될 텐데요. 좀 이제 반대로 껴주세요. 둘 다 이렇게 반대로. 자, 그리고 일단 여기서 어떻게 끼냐면요. 이렇게. 자, 이렇게 껴주시고요. 이것도 이렇게 똑같이 껴주십니다. 이렇게 껴주고 나서 여기 한 칸이 남죠. 여기에다가 이제 포인트가 들어가는데요.
자, 이 3 곱하기 3 사이즈, 3 곱하기 1 사이즈를 여기 이렇게 밑에 껴주세요. 저는 멋을 좀 부리기 위해서 여기에 손잡이를 넣었어요. 절대 못 빼는. 정말 왜 이렇게 이거를 꼈거든요. 손잡이를 이렇게 껴주시고요. 이 계란 블럭의 모양을 준비해 주시고요. 이것을 이렇게 해가지고 여기 앞에 낍니다. 자, 이렇게 됐고요. 뒤에도 똑같이 껴주십니다. 자, 이러면 완성입니다. 잘 맞게. 자, 이렇게 하면 대영석궁 완성! 자, 이렇게 돼 있고요. 자, 살짝 삐뚤어지는데 양해 부탁드립니다. 자, 이렇게 된 다음에 자, 이렇게 생겼습니다. 이건 제가 창작한 거예요. 창작. 대형 석궁입니다. 자, 여기까지 슈콘이었습니다. 구독, 좋아요 눌러주시기 바라겠습니다. 뿅!